봉투에서 이렇게 꺼내시면 앞뒤에 이렇게 두 장이 겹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약간 겉에 오돌토돌한 부분이 안쪽이 되고요. 이렇게 부드러운 부분이 바깥쪽이 되겠습니다. 밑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게 지금 징이 박혀져 있는데요. 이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길다란 거 이렇게 직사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기둥코를 세워서 뜨실 경우에는요, 이 모서리 부분에다가 첫 코를 시작할 거고요. 기둥코를 세우지 않고 그대로 돌려서 뜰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에서 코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실 끝부분에 5cm 정도 남겨주시고요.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실을 걸어와서요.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만들어져 있죠. 가운데로 실을 걸어서 통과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생겼습니다. 첫 코에 너무 이렇게 빡빡하게 하시면 뜨시기 힘들어요. 약간 여유를 좀 주세요. 이렇게 여유를 좀 주시고요. 바늘을 가운데 부분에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뒤쪽으로 넘겨서 실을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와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 두 개를 한꺼번에 통과를 시켜야 돼요. 실을 걸어와서 두 개를 한꺼번에 통과. 그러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빠지지 않고 걸려 있습니다. 직선 부분에다가 한 코, 이 구멍 하나에 세 개씩 짧은뜨기를 해주고요. 이 모서리 부분에는 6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하나가 지금 걸려 있어요. 그러면은 두 개를 더 떠주세요. 조금 뻑뻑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해주세요. 코, 그러면 두 개가 됐어요. 한 번 더 같은 구멍에다 넣는 거예요. 같은 구멍에다 넣고 실을 걸어와서 그대로 올라와요. 그리고 짧은뜨기. 그러면 이제 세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그 옆에도 세 개를 해주세요. 그대로 실을 걸어와서요. 한 번, 그 구멍에 또 넣고 두 번, 또 그 구멍에 넣고 세 번. 그러면 한 구멍에 세 개씩 떠주시고요. 모서리 부분에서는 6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떠주세요. 모서리 부분에서만 6개입니다.
직선 부분에서 지금 3개씩 떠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모서리 부분이 있어요. 이 모서리 부분에다가는 6개를 해주는 거예요. 짧은뜨기 6번입니다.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6개를 떴어요. 그럼 직선 부분에 또 3코씩 해주세요. 한 구멍 하나에 짧은뜨기 3번씩 하시고요. 모서리 부분에서는 또 짧은뜨기 6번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세요. 모서리 부분에서는 6코지요. 짧은뜨기 6번. 모서리 부분에서 6개 하셨으면 직선 부분에서는 또 3개씩입니다. 직선 부분은 3코씩 했어요. 모서리 부분에서 6코 또 해주십니다. 모서리 6개 다 하셨으면 또 직선 부분 3코씩 해주세요. 구멍 하나에 3개씩입니다. 모서리 부분에서 6코 해줍니다. 끝까지 떠주세요.
세 코 다 떠오셨으면 처음에 매듭 졌던 코가 있어요. 기둥코 따로 세우지 않았고요. 그 매듭 졌던 부분 첫 부분이 이렇게 지금 옆에 보시면 이렇게 사선이 보일 거예요. 요 첫 부분에 이렇게 코 했던 부분에 그 부분에 매듭 졌던 부분 코에다가 바늘을 넣으시고요. 빼뜨기로 그대로 연결해 주세요. 만약에 매듭 져 있던 코가 잘 보이지 않으실 경우에는 첫 매듭에 그대로 놓고 빼뜨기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다가 이제 이어서 뜨시면 됩니다. 바닥 밑부분 완성입니다.